곱창 짜파게티랑 불닭 먹었는데?
그러니까 추우면 옷을 입지. 나도 옷 입고 게임하는데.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태시 한번 봐야 되는데.
<clears throat> 나 팔란데?
two, one.
태시 하나.
스폰 있다. 밀, 태시 둘이다.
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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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시.
밀자 밀자. 밀어봐 밀어 와봐 와봐. 셋, 셋이었다. 셋, 셋이었어.
야, 민기 다리 봐봐, 이거.
자, 니 혼자다.
이거 스팀 하나? 이거 라이트다, 이거 둘. 가운데, 가운데 둘. 나 라이트 볼게, 라이트 볼게, 라이트. 야, 지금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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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라이트 볼게.
간이 밀어줄게. 간이 밀어줄게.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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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스팀 돌았다, 이거 스팀 봐볼게, 이거. 나 라이트, 라이트.
야, 간이 녹일래 이거? 간이 할래? 아, 빼자 빼자 빼자.
예?
뭐야? 예? 뭐야? 예?
스팀 빠져, 스팀.
나 팔라 장전해야 돼. 팔라 할래? 아, 이거 할래?
야, 이거 가니, 가니 해봐. 다 뺀다, 다 뺀다. 랭공 알갈, 랭공 알갈. 라이트 붙어도 이거.
야, 이거 정면 막아야 돼. 나 이거 템포 막아야 돼. 템포 막아줘야 돼서.
라이트 봐, 라이트 봤어. 아니, 가니, 아니.
어, 간이 막았어.
라이트 봤어.
다 막았어, 다 막았어. 이거 앞줄 준비해봐 이거.
야, 톡, 톡, 톡 돈다, 이 톡. 라이트 얘.
간이 막았어. 나 간이 앵공 써줄게. 간이 앵공 써줄게 나 팔라딘.
나 달렸어.
짤 준비해봐. 이거 째야 돼. 째야 돼. 이거 째야 되는 거야?
다리 떨, 다리 떨, 다리 떨.
저 째봐, 째봐. 민기 째봐.
오! 까비.
<clears throat> 아니 민기 질주 없었어? 민기 질주 없어? 민기야? 아, 민기는 질주 왜, 없, 왜 없어?
아니, 근데 이건, 아니, 이거 안, 안 째도 됐을 것 같은데, 이거.
<clears throat> 아니 근데 밑에 다 붙어 있었잖아 방금 이거 째, 짤 때. <clears throat>
나 저 라이트랑 스팅 나 다 막아줬는데 나 다, 다 먹고 죽었네.
나도 아니 나도 팔라로 팔라로 다 막아줬는데 이게 <clears throat> 아니 근데 민계 질주 왜 없는 거야? 그 녹이 녹이다가 질주 빠졌나? 가니한테? 아니 근데 이게 아니 이게 <clears throat> 템파 막을 거 없으면 기관총이 근데 그냥 질주 아끼면 안 되긴 해. 아쉽네. 아 이길만 했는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근데 이 판 화면 따이고 시작한 거 치고 이길만 했는데 이거.
막을 거 다 막 다 막았는데 템파하고 <clears throat> 가니하고. <clears throat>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뭐야? 무슨 일이 나오고 있는 거야?
여기 하나 스폰이 다리 스폰이다. 그럼 벤치 다리 갈게 벤치. 나 가운데 얼추 밀면서 갈게 다리.
아 뭐야? 아 근데 조디알
다리 쏜다.
이거 나와서만 온다. 나 아픈데?
근데 다리 다리 좀 라인 밀었어 얼추.
아 이거 죽을 수도 있어. 빨리 와야 돼.
라인 좀 밀긴 했어. 아 돌아봐.
<clears throat> 존나 아프다.
아 가운데 간다. 얘 다 가운데 가 가운데 가운데 간다.
어.
다 가운데 다 가운데 가 다 가운데 간다. 자. 다 돌렸다. 괜찮아. 안에 안에 하나.
여기 좆됐는데? 하나 후방.
하나 하나 한 번씩 다리. 헐.
후방 아픈데?
야, 이 새끼. <laughs> 태권 좆되게 하네 이거.
아 못 잡았다. <clears throat> 원래 다리밑을 비워두고 간 건가? 이렇게 라인을 못 미냐?
저 다 다리 벤시 혼자라 가, 가운데 얼추 밀 때쯤 들어갔어요. 혼자 먼저 가면 뒤질 것 같아서.
<laughs> 근데 지하 아다리가 너무 안 좋았다. 한 발 맞춰 맞았는데 다 벽 쪽으로 간대. <clears throat>
근데 라이트 바로 보내긴 했는데 저거 가운데 쪽으로 빠르게.
근데 그 라이트가 딱 오자마자 총 맞고 벽 쪽으로 밀려나가지고. 근데 저거 내가 살려줄 수 있는 각이 아니었어. 그냥 아예 그냥 못 움직이는 그 구석벽에 박혀가지고. 아니 후방을 존나 너무 너무 느낌이니까 나 그냥 하루 종일 맞았어 부대한테. 아예 <clears throat> 아예 완전 가운데 박스 그 앞까지 나와서 막아가지고.
아, 근데 그렇게 오래 안 걸렸을 텐데 한 일 분 한 십 초 그쯤 딱 들어갔을 텐데 아마.
근데 아니 얘가 시작부터 그냥 나와 있었어 부디가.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clears throat>
사실 안 보여.
후방도 안 보인다.
하나 가운데 갔다.
자 다른 봐봐. 아 민기.
한타 정면, 한타 정면 쪽.
나 간이 쏴줄게 조용히 형. 우리 마킹 잘했나?
다리미, 다리미 없어요. 다리미 안 보여. 다리 하나, 다리 라이트.
후방 못 보여. 핑, 핑, 정면, 핑, 정면, 핑, 정면 간다, 핑.
후방 간이 쏴봐 민기야.
아, 핑, 정면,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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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띵가 너
간 빠졌다, 지금. 간 빠졌어, 간 빠졌어, 간 빠졌어. 가운데 가봐, 가운데 가봐. 간 빠졌어.
스팅 하든가 스팅 하든가. 빨리 빼 빼 빼 빼 이제 빼 이제 빼. 야 간이 돌았다 얘들아 간이 돌았다.
아, 하나 돌았다, 하나 돌았다, 하나 돌았다, 간이 돌았다, 간이 돌았다.
간이 돌았다 간이 돌았다.
야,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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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들어와, 들어와. 내가 출범 갈게.
아, 아, 나 탄이 없는데 나 좆됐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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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돌았어. 하나 사줄게. 내, 살 알갈 좀, 나 총알 없다, 나. 알갈 좀.
나 살긴 했어 아직.
오케이. 내가, 내가, 살 엄마 내가 옆에 봐줄게.
니네 거 살아.
내 후방 봐줄게.
아니, 포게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저 키라가 템, 키라가 템퍼였는데 제 새끼가 가운데 안 지키고 들어와서 그럼 저거.
또 그, 또 그 행동했어?
네.
미치겠다. 이제 부디 이번에도 나온다. <clears throat>
진짜 처음 왜 이렇게 불쌍하냐 저 세 명한테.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근데 간 없어가지고 잘 죽였다.
나 또 정면 쓴다. 헤비해야 돼, 헤비해야 돼 이거.
응. 나, 나, 나오긴 했는데.
정면 컷?
다리 위 하나.
다음에 이 창 노지, 이 창 노지. 태시 하나, 태시 하나, 태시 먼저 하자 이거.
할까? 얘 노질이다.
정문, 정문 하나.
아, 둘 다 태시, 둘 다 태시 한다. 둘 다 태시. 정면 하나. 태시 정면 하나.
뭐야?
반쪽 왔어, 태시 정면. <laughs> 나 근데 스폰되고 성, 누가 성광 줘서 한 삼 초 더 산 것 같은데.
섬광 뭐야? <clears throat> 근데 얘네 왜 가운데를 안 지키러 이거 가운데 누가 나 막았으면은 선항 무조건 죽고 게임 터지는 건데.
근데 내, 나, 내 놓고 보면 나 섬광 맞고 한 삼 초 더 산 거, 성, 다 섬광 맞아가지고 애들 안 찌르던데 삼 초 동안.
<laughs> 개이득이네. <clears throat> 주영이 형 태시 아치를 할 거야? 태시 아치를 할 거면 나 기관총 들고. 아니야? 그럼 나 나도 후방 기관총 할게. 민기 샷건 들어.
네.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혹시
셋이 하나.
어, 뭐 보내요, 그거 보내요, 보내. 보내고 수류탄 안에 확인해요, 그거.
고맙다.
내가 볼게, 나, 내가 볼게.
다리 내가 볼게. 풀작 아니야? 풀작이잖아. 내가 볼게 다리.
저.
스팅이 나 여기 둘 여기 둘 다리 밑에 다리 밑에 다리 밑에 스팅 템퍼야. 다리 밑에 스팅 템퍼야. 하나 와줘야 돼.
야, 스팅 내가 템 바꿔, 템 바꿔, 템 바꿔봐.
하나 와줘야 돼.
야, 이거 살 빼야 돼, 살 빼야 돼.
템퍼 까줄게.
못 간다, 그거.
빼야 돼. 조용히 빼야 돼.
못 간다, 그거.
라이트 맞아. 풀작 라이트 맞아. 어? 폭 탔다.
나 스팅 줄게, 나 스팅, 나 스팅.
이 간이 폭 터졌다.
나 스팅 줄게, 스팅.
어, 나 간, 나 템퍼. 이거 라이트 돌았다 민기야.
라이트 돌았다, 이거. 라이트 조심해.
라이트 이거 아니야?
라이트 왔어, 라이트 왔어. 라이트 왔어.
아니 셋이 할래? 이거 내가 템퍼 마킹 해줄게. 이거 할래? 할래? 간이 할래?
어, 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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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가니 가봐.
얘들아? 템퍼 마킹 해줄게.
템포 간다, 템포 간다.
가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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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니 있어.
템포 라이트 간다.
뒤에 건, 뒤에, 나, 나 계속 뒤에 건.
나 탄이 없는데?
야, 얘 셋이 내 피사 더, 피사 더 있다.
야 이거 왜 죽어 왜 죽어?
라이트, 라이트 가운데로.
여기 나 알갈해야 돼.
야, 가운데, 가운데 라이트 한다. 대, 대태 라이트 한다, 대태 라이트.
아니 그냥 가야 돼. 그냥 가야 돼. 여기 하나 보여. 나 빠져야 돼?
라이트, 라이트 정면.
어, 빠져, 빠져, 빠져. 내, 내, 아, 시작, 시작.
여기 무사란치 둘.
살 외길 라이트 한다.
라이트.
까비.
아 이거 잭 조용히 형 거 보고 브리핑 해줄게. <clears throat> 아니 근데 민기 왜 죽었어? 태시에서?
라, 라이트한테 일주일 다 했어.
아 이거 민기 안 죽었으면 터졌는데 게임. <laughs> 안전하게 보지 민기야. <clears throat> 그냥 태시 보내도 되는데. <laughs> 요즘
그러니까 저한테 이제 라, 라이트 하나만 좀 막아줬으면 우리 그냥 녹이고 다 돌리는 건데 저거.
네, 우리 다 살아, 세 명 살아가지고 그냥 태시 안 죽고 안전하게 하면 아 어제 튕겨버리네. 미치겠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간이 녹, 녹이고 잘 돌려오는데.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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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쉽, 아쉽긴 하다. 네, 라이칸이다. <clears throat> 원템포 해야겠는데? 근데 원템 하면 또 녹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라이, 라이트 도박 칠까? 아니면 이번 판? 뭐 해야 되냐?
라이트 좀 할까요, 그냥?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어떻게 할까? 사라, 사라이트 한번 할까 그냥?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three, two, one.
아, 포 없긴, 포 없던 것 같은데.
폰은 없어. 됐다. 내가 씨발 사라이트 못할 것 같은데?
어, 야. <laughs> 어떤 새끼 나 막았어. 아, 시간 시켰다.
<laughs> 재앙, 재앙인데?
이거 우리 다 터질 것 같은데요, 이거.
나도 가요. 아,
저희 탱커도 갈것 같은데요, 이거.
아, 이제 컸다. 라이트 죽였는데 왜 게임 안 끝나냐 이거?
저거, 그, 한 명, 탱커 한 명 안 끝날걸요, 이거. 한 명 관전자 있으면.
아, 아, 근데 게임 재앙이다. <laughs> 아씨. <laughs> 아직 안 끝났어?
<laughs> 아니, 아까, 아까.
<laughs> 왜 그래, 조용히.
아, 근데 그 라이트 은신 뭐, 그, 코앞까지 오면 그냥 질, 질직해요, 그냥 그거.
<clears throat>
차라리 못 멈출 것 같으면. 질, 질직해야 됨, 그거.
그래, 아니면은 택시 보낸, 아, 정, 후방으로 보낸 다음에 너가 너라도 살았으면 됐는데. <clears throat> 끝까지 마킹 안 해줘도 돼. 그냥 브리핑하고 흘리면 되긴 하는데. <laughs> <clears throat> 아, 사십일 한번 드, 들어야 되나 이거?
<laughs> 다시 란타까리 하죠, 이거.
오랜만에 이거 사 대 오 해야 이길 것 같은데. 사고 한번 들어야겠다.
무슨 가보자.
지금 가보자. 아, 아.
Ten, nine, eight, seven, six,
<laughs> 게임, 게임, 게임 하자, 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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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laughs>
two, one.
괜찮아? 입구, 입구다, 얘. 가운데 뺀다. 맞췄다.
맞춰, 맞춰, 맞춰.
아, 템포 빠졌다, 템포 빠졌다.
스팅, 하나 더 맞춰.
한 번, 한 번 더 쳐봐, 한 번 더 쳐봐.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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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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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볼래? 나 이거 할게, 나 이거 할게.
아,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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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정문에, 정문 템포 라이트.
죽였어, 죽였어. 정말 템퍼라이트라 이거 빼야 돼. 가니, 가니 땅 붙었어. 옆에, 옆에 스팅. 야, 땅 붙는다.
나, 나, 가, 가 있다, 가 있다, 가 있다.
스팅, 스팅. 앞에 템포, 앞에 템포, 앞에 봐봐, 앞에 봐봐. 야, 가니 쏴줄게, 선아. 가니 쏴줄게, 땅 가봐.
나 가운데, 가운데 돌렸어. 나 가운데 돌렸다.
나 인고 갈갈.
어, 템포 없어, 얘들아. 템포 하나야. 주영이 여기서 후방, 가, 옆에 가니 막았어. 오케이. 나도 이거, 도- 나도 이거 땅 해줄게.
가니 쏠게, 가니 쏠게.
가운데, 가운데 와봐.
옆에서. 주영이 나 못 사줘. 나, 야, 이거 정모 들고 있냐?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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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바이.
야, 이거 대체, 야, 이거 대체 사운드다. 야, 이거 대체 사운드다. 이거 가운데 무조건 있다. 가운데 가지마.
오케이.
선랑 뒤 조심해, 이거. 대체 사운드 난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
민기야, 너 후방 몇이야? 브리핑, 아니, 태시 몇이야? 브리핑 봐.
간이, 가, 간이 하나 있어요, 간이 하나. 여기 둘, 정문 둘, 정문 둘.
응, 야, 가운데 봐봐. 야, 다리 봐봐.
야, 가운데 둘, 가운데 둘, 가운데 둘, 가운데 둘. 가운데 둘.
질주 있는 사람이 돌려야 돼.
야, 가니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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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니포.
나 죽어, 나 죽어.
테이 돌려, 테이 돌려, 테이 돌려, 테이 돌렸어.
이러면 이겼다. 가운데 둘. 나이스. 그래도 비겼네. 그니까, 아니, 근데, 스탬프 하라니까 갑자기 누가 스팅한테 그, 달려가던데.
아니, 아니, 그니까 내가 주, 내가 주한테 내가 스팅, 스팅 내가 가운데 사준다고 템포 녹이라니까 빠르게 이 새끼 스팅한테 꼬라박고 있네, 이 새끼.
<laughs>